자, 제가 하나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와 저는 자주 맛집을 찾아다닙니다. 야, 이 부자지간에 이렇게 힘든 그날도 아버지와 맛집을 찾아 남대문 시장을 가려고 하는데 버스를 잘못 타서 서울역에서 내렸어요.
뭐 먹을까?
다시 버스 타기 애매해서 남대문 시장 쪽으로 걸어가는데 어떤 외국인이 저희에게 다가와서 물었습니다. 동대문 어디야?
아, 외국인이요?
동대문 어디야? 네. 유럽은 아니고 아랍 쪽인 것 같았어요. 외국인이 한국말하는 게 신기했습니다. 하지만 저와 달리 아버지께서는 이놈이 반말하네 이게. 어? 언짢아졌어요. 아, 외국인이잖아요 아버지. 존댓말 개념이 없어서 그럴 거예요. 아버지를 진정시켰습니다. 저는 친절한 한국인이라는 생각을 심어주기 위해서 버스 노선표를 가리키며 오백삼십 번을 타고 가시면 돼요. 자세히 설명해 줬습니다. 외국인은 저희 아버지 어깨를 토닥이며 <laughs> 고마워! 착하네! 고마워 착하네! 이 자식이 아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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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며 분노를 표출했지만 저는 아버지를 막으며 아, 아버지 외국에선 어깨 정도 토닥거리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문화 차이예요. 영국 축구 보면 어린 선수가 나이 많은 선수 엉덩이도 막 토닥토닥 그러고 그러잖아요. 그러는 거예요. 한참을 진정시켜 드리니 아버지께서는 그런가? 아, 그래도 그 새파랗게 젊은 놈이 반말하니까 이게, 이게 말이야. 기분이 좀 그렇잖아. 아버지 참으세요. 아버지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는 눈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외국인이 다른 쪽에 서 있던 외국인 쪽으로 가더니 저거 타면 된대요. 저거 타면 된대요. 다른 외국인한테 가서 저거 타면 된대요. 그 말에 외국인은 뭐 이리 느려? 라고 화를 냈고 우리 말, 우리에게 말 걸었던 외국인은 에이 자꾸 보채지 마세요. 에이 자꾸 보채지 마세요. 정확했습니다. 한국말이었어요. 존댓말이었어요. 저는 아버지가 욱해서 외국인 뒤통수라도 한 대로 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아버지는 귀가 어두워서 못 들으셨습니다.
어, 다행이네요, 아버지. 예.
아니 그런 거 안 받는데 희한하다.
존댓말을 할 줄 아는데.
여보세요?
어, 고마, 고, 뭐, 고마, 고마워. 착하네. 저거 타면 된대요, 선배님.
동대문 어디야? 뭐 이리 느려?
에이 자꾸 보채지 마세요.
보채지 마. 되게 어려운 표현인데요. 어려운 표현.
완전 한국말 잘하네.
네, 잘하는 거예요.
때려야지.
전 십만 원이요?
저는 구만 원이요.
구만 원입니다.